석문국가산업단지는 바다를 메운 연약 지반이라서 공장 건축을 위한 토목공사 시 반드시 파일 항타 작업을 해야 합니다. 항타 작업은 지반 침하나 지진 등으로 인해서 건물이 흔들리거나 균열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파일을 박는 작업입니다. 그러나 본 현장에는 정상적인 파일 항타 작업이 아닌 이렇게 파일을 심어놓은 곳이 있습니다. 항타를 하고 남은 파일 조각은 폐기물 처리를 해야 하는데 폐기물 처리가 되지 않은 파일 조각이 수정 철강 부지 안에 마치 공사를 시작한 것으로 보이기 위해 심겨져 있는 것입니다. 건축법 11조에는 허가를 받은 날부터 2년 이내 공사를 착수하지 않으면 허가를 취소해야 한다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공사 인허가 과정을 살펴보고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원을 접수한 당진시 관계자는 공사의 인허가 과정을 살펴보고 건축법에 의거해 처벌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불법과 비리가 난무하는 석문국가산업단지에 대한 관계부처의 각별한 관리 감독이 필요해 보입니다. 한국 네트워크 뉴스 김주남이었습니다.